묵상하심으로 십일월 십일 월요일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라 칠 장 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계명의 말씀과 이스라엘에게 주신 율례 학자요 학자 겸 제사장인 에스라에게 아닥사스 왕이 내린 조서의 초본은 아래와 같으니라. 모든 왕의 왕 아닥사스다는 하늘 하나님의 율법의 완전한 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에게 조서를 내리노니 우리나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과 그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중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뜻이 있는 자는 누구든지 너와 함께 갈지어다. 너는 네 손에 있는 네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유다와 예루살렘의 형편을 살피기 위하여 왕과 일곱 자문관의 보냄을 받았으니 왕과 자문관들이 예루살렘에 거하시는 이스라엘 하나님께 성심으로 드리는 은금을 가져가고 또 네가 바벨론 온 도에서 얻을 모든 은금과 및 백성과 제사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그들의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기쁘게 드릴 예물을 가져다가 그들의 손으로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과 그 소제와 그 전제의 물품을 신속히 사서 예루살렘 네 하나님의 성전 제단 위에 드리고 그 나머지 은금은 너와 너의 형제가 좋게 여기는 일에 너희 하나님의 뜻을 따라 쓸지며 내 하나님의 성전에 섬기는 일을 위하여 내게 준 그릇은 예루살렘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 외에도 내 하나님의 성전에 쓰일 것이 있어서 내가 드리고자 하거든 무엇이든지 궁중 창고에서 내다가 드릴지니라. 나 아닥사스 왕이 유브라데 강 건너편 모든 창고지기에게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가 무릇 너희에게 구하는 것을 신속히 시행하되 은은 백 달란트까지, 밀은 백 고르까지, 포도주는 백 밧까지, 기름도 백 밧까지 하고 소금은 정량 없이 하라. <clears throat> 무릇 하늘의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하늘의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은 삼가라. 어찌하여 진노가 왕과 왕자의 나라에 임하게 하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제사장들이나 레위 사람들이나 노래하는 자들이나 문지기들이나 느디님 사람들이나 혹 하나님의 성전에서 일하는 자들에게 조공과 관세와 통행세를 받는 것이 옳지 않으니라 하였노라. 에스라여, 너는 네 손에 있는 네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네 하나님의 율법을 아는 자를 법관과 재판관을 삼아 강 건너편 모든 백성을 재판하게 하고 그중 알지 못하는 자는 너희가 가르치라. 무릇 네 하나님의 명령과 왕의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한 자는 속히 그 죄를 정하여 혹 죽이거나 귀양을 보내거나 가산을 몰수하거나 옥에 가둘지니라 하였더라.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그가 왕의 마음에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을 아름답게 할 뜻을 두시고 또 나로 왕과 그의 보좌관들 앞과 왕의 권세 있는 모든 방백의 앞에서 은혜를 얻게 하셨도다. 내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 있으므로 내가 힘을 얻어 이스라엘 중에 우두머리들을 모아 나와 함께 올라오게 하였느니라. 샬롬, 예배의 자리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이 세상에는 참 많은 나라들이 있습니다. 그 나라들마다 자신들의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겠지요. 그런데 그 나라들 위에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모든 나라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의 역사를 써내려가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상상치도 못한 일들을 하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며 지금도 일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이 본국으로 이 차 귀환하는 역사의 현장에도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에스라의 귀환에 대한 페르시아 아닥사스 왕의 조서의 초본입니다. 아닥사스 조서 초본에 따르면 에스라는 왕으로부터 극진한 대우를 받은 사람입니다. 우선 그는 공식적으로 파견된 사람입니다. 왕과 일보, 일곱 자문관의 보냄을 받았다는 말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말은 에스라를 나라에서 책임진다는 말입니다. 신변과 신변의 안전, 보호, 그리고 생활비와 활동비 일체까지도 말입니다. 그리고 왕의 지원이 대단했습니다. 에스라가 원하면 왕실 창고에서 무엇이든지 가지고 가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 지원은 국내뿐만 아니었습니다. 나라 밖에서도 지원하겠다고 했습니다. 유브라데강 건너편에는 나라의 창고가 몇 개나 있는지 모릅니다. 그 모든 창고에서 일정 액수의 재화를 공급하라고 했는데 이는 왕이 직접 가져가는 것과 버금가는 막강한 지원이었습니다. 세금 면제는 물론 결정적으로 왕의 권한까지 주었습니다. 법관의 임명권과 더 나아가 직접 형벌을 내릴 수 있는 권세입니다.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던 아닥사스 왕의 조서를 살펴보면 어떤 일이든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용하기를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 십오 절에서 십팔 절이 증거합니다. 왕의 자문관들이 예루살렘에 거하는 이스라엘 하나님께 성심으로 드리는 은금을 가져가고 또 네가 바벨론 온 도에서 얻을 모든 은금과 및 백성과 제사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그들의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기쁘게 드릴 예물을 가져다가 그들의 돈으로 수송아지와 숫양과 어린 양과 그 소제와 그 전제의 물품을 신속히 사서 예루살렘 네 하나님의 성전 제단에 드리고 그 나머지 은금은 너와 너의 형제가 좋게 여기는 일에 너희 하나님의 뜻을 따라 쓸지며. 뿐만 아니라 아닥사스는 재판을 할 때조차도 하나님의 율법에 따라 재판해야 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 이십오 절이 증거합니다. 에스라여, 너는 네 손에 있는 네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네 하나님의 율법을 아는 자를 법관과 재판관을 삼아 강 건너편 모든 재판, 백성을 재판하게 하고 그중 알지 못하는 자는 너희가 가르치라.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유일신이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의 입에서 나오는 말들입니다.
아닥사스다 왕이 이렇게 하는 데는 에스라에 대한 두터운 신뢰가 있었습니다. 성경은 에스라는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라고 증거를 합니다. 에스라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상상을 해보면 성실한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정직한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모든 일에, 즉 눈에 보이는 일이나 보이지 않는 일에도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성경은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라고 증거합니다. 에스라는 하나님 말씀을 실천하는 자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선한 일에 쓰임을 받았습니다. 성경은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더라 라고 증거합니다. 그가 행하고자 하는 일은 하나님 뜻에 합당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준행하는 자는 세상의 가치관으로 세상을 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세상을 바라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선한 계획에 쓰임을 받습니다. 성도 여러분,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시고 그 다음에 준행하십시오. 그래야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것만이 구별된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놀라우신 하나님의 계획에 쓰임받는 한 사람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에스라는 이렇게 되어진 모든 일에 대해 철저하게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십칠, 이십팔 절입니다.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그가 왕의 마음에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전을 아름답게 할 뜻을 두시고 또 나로 왕과 그 보좌관들과 왕의 권세에 있는 모든 방백의 앞에서 은혜를 얻게 하셨도다. 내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내 위에 있으므로 내가 힘을 얻어 이스라엘 중에 우두머리들을 모아 나와 함께 올라오게 하였노라. 에스라가 이 일이 모든, 하, 모든 일이 가능하게 된 것은 하나님이 아닥사스다에게 성전을 높일 마음을 주셨다고 고백을 합니다. 자신에게 왕과 권세자들에게 은혜를 얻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열매가 자신을 통해 나타나도 오직 하나님만 높이는 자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말씀을 듣는 것에서 멈추지 마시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준행하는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삶의 작은 일에도 그 맘을 알기 원하네. 그 길, 그 좁은 길로 가길 원해. 나의 작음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알며 소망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음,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다 여기 어름직한 동산이 되길, 내 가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 삶의 작은 일에도 그 맘을 알기 원하네. 그 길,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해. 나의 작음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알며 소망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다 여기 어름직한 동산이 되길, 내 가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다 여기 어름직한 동산이 되길, 내 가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 내가 노래하듯이 또 내가 얘기하듯이 살길 난 그렇게 죽기 원하네. 삶의 한 절이라도 그분을 닮기 원하네. 사랑 그 높은 길로 가기 원하네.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하네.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